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무입니다. 오늘은 머리를 염색할 예정이에요. 생각은 애쉬 color 나는 걸 하고 싶긴 한데 최근에 또 검정색으로 염색을 했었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. 애쉬 베이지가 될지 아니면 그냥 머리만 <laughs> 다듬고 올 수도 있어요. 그냥 동네 미용실에서 할 거예요. 사실 청담동에 있는 미용실, 좋은 미용실에서 해보려고 했었는데 문의드려보니까 한 탈색만 한 번에 십칠만 육천 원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면 기본 세 번은 한다고 하면 네 번까지 하게 될 텐데 탈색만 거의 오십만 원 돈이고 기장도 제가 지금 가슴까지 오잖아요. 기장 추가까지 하면 뭐 거의 칠십만 이어서 그냥 일단 동네로 가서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여러분 좀 이따 봐요. 안녕. 엄마, 엄마도 영상에 나온다.
응?
여기 엄마 나오고 있어.
엄마 영상에 나온다고?
어.
엄마 나오면 안 되지.
나오면 안 돼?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 감사합니다.
엄마 저리로 갈게.
아, 왜 걸어가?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염색 삼 일차입니다. 사실 그날 당일날 찍으려고 했었는데 당일에는 화장품도 사고 그 다음날 계속 출근도 하고 조금 바빴어가지고 이렇게 늦게나마 영상을 남기게 되네요. 사실 탈색 두 번 했고요.
미용실에서 진행을 했다 보니까 금액적으로 약간 부담이 되, 됐어요. 사실 한 네 번은 해야 이 검정 색깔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딱 보이시죠? 아래로 갈수록 완전 어두운 거. 원장님도 보시더니 이건 안 빠진다. 최대한 노력을 했는데 안 빠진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. 사실 첫날엔 만족도가 좀 떨어졌어서 음, 괜히 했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. 제가 원하는 컬러가 보시면 이 안쪽은 되게 잘 나왔어요. 약간 이 컬러거든요. 이 컬러로 너무 하고 싶었던 컬러였는데 역시 새 머리는 잘 나왔고 이제 염색을 많이 진행했던 아래 염색은 거의 안 나왔어요. 게다가 옛날에 탈색했던 머리가 이만큼은 남아있는 거라 손상이 많이 되기도 했고, 그런데 이제 아직 삼 일째인데 머릿결은 굉장히 좋아요. 아직까지는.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. 좋은 걸로 해주신다고 해주시긴 했거든요. 그래서 탈색이 안 <laughs> 좋게 해주느라 탈색이 안 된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그래서 저는 만족도가 엄청 높지 않았는데 이제 염색하고 나서 어, 주변 사람, 주변 분들이 염색 잘했다고 많이들 해주시고 일부러 이렇게 투톤으로 한 것 같다고 해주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미안 삼아서 음, 이렇게 늦게나마 후기를 리뷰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. 사실 지금 파놀라, 파놀라 보색 샴푸도 샀어요. 잘 유지해보려고, 컬러를 잘 유지해보려고 샀는데 아직 안 왔네요. 주말에 껴가지고 아직 안 왔어요. 그래서 한 한 달 지나서 그 염색 후기 영상 잘 관리되고 있는지 또 남길 생각이고요. 여러분들 이제 여름이잖아요. 염색 추천합니다. 괜히 기분 전환하는 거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